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배은미입니다. 고일 수학 정규반에 대해서 강좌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실력반이고요. 요일은 수토 여섯 시부터 열 시에 진행되는 수업이고 개강은 팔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수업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신 심화 개념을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오 개념에 빠지는 그런 유형들이 좀 몇 가지가 있어서 오 개념에 빠지지 않도록 네, 상세한 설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유형별로 정리를 해서 우리 아이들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을 확실하게 구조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수능평가원 교육청 핵심 문제들에 대해서 테마별로 정리를 해서 훈련을 시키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완벽하게 체화를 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변형 문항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 구성은 첫 번째 복습 테스트를 보는데요. 복습 테스트 자체가 어, 쉽지가 않아요. 정규반에서 보는 시험이다 보니까 상당히 어려운데 복습 테스트를 통해서 시간 안배 그리고 어려운 문제들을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그 다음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와 풀지 못하는 문제를 정말 확실하게 생, 어, 확실하게 연습을 해서 버릴 거는 버리고 취할 수 있는 점수는 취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좀 타이트하게 복습 테스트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틀린 문제들에 대해서는 개인별로 오답 노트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복습 테스트가 끝난 후에는 과제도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들 위주로 과제 질문풀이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준킬러, 킬러 문제들에 대해서는 정리하기 쉽도록 테마별로 그렇게 정리를 해서 제가 아이들에게 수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문제풀이를 제가 이제 해주면은 아이들이 다시 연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체화할 수 있는 훈련을 수업 시간에 진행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수업 후에는 연구실로 이동을 해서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 후에 연구실로 이동을 할 때에는 저는 이제 웬만하면 모든 아이들과 같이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고 아이들도 대부분 잘 따라주어서 다 같이 이동을 해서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구실에서 진행되는 클리닉 같은 경우는 복습 테스트에서 개인별 오답 노트를 다 주기 때문에 그 개인별 오답 노트를 마무리를 하고 숙제를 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강제로 출석해서 숙제를 마무리하고 귀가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 과제 질문풀이를 해주기는 하지만 여기서 완벽하게 해결되지 못한 질문들도 클리닉 시간에 네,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프린트를 제공한다든지 부교재가 있는 학교들도 많은데 그런 학교들 같은 경우는 다 개인별로 클리닉 시간에 밀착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범위가 이제 다른 학교들 같은 경우도 네, 클리닉 시간에 부족한 자료들 다 제공을 하고 어, 계획을 세워서 잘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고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 밀착해서 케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교재는요, 자체 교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강남권 기출 문제들로 테마별로 유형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강남권 기출문제들은 상, 이제 서초, 송파, 그리고 강남 이 동네 위주로 이제 문제들을 구성을 했는데요. 문제 퀄리티도 일단 상당히 좋고, 그리고 출제 코드 자체가 교과서 문제에 이제 교과 문제에 심화 문제로 변형한 그런 좋은 문제들로부터 수능평가원 교육청 기출 문제들이 대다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기출문제들, 강남권 기출문제로 훈련을 하면 수능평가원 교육청 기출도 같이 훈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퀄리티 좋은 문제들로 우리 아이들이 평소에 노출이 돼서 훈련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수능평가원 교육청 기출문제는 당연히 베이스로 아이들에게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사고력 확장을 위해서 단계별로 변형 문제들을 제가 계속해서 만들어서 숫자 변형부터 조건 변형, 어렵게 변형한 문제들까지 평소에 훈련을 해서 완벽하게 네, 사고력을 확장해서 체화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 시스템 같은 경우는 매시간 과제 검사가 진행이 돼서 과제가 몇 퍼센트 진행이 됐는지 과제 성취도를 어머님들께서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테스트 결과가 문자로 발송이 됩니다. 테스트 결과는 일단 평균 점수, 그리고 우리 반의 최고 점수, 우리 아이의 점수, 이렇게 세 개가 먼저 어, 문자로 가는데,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가 틀린 번호, 우리 아이가 삼 번, 칠 번을 틀렸으면은 삼 번, 칠 번 틀린 번호가 문자로 가고요. 그리고 그 밑에 일 번 문제는 어떤 유형인데 정답률이 몇 퍼센트다. 이 번 문제는 어떤 유형인데 정답률이 몇 퍼센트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자가 갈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들은 그런 것들도 이제 확실하게 상세하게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 아이가 최고 점수를 받았는데 어, 삼 번 문제를 틀렸어요. 근데 확인을 해보니 삼 번 문제 정답률 구십구 퍼센트. 그럼 이제 대부분의 아이들이 다 맞고 우리 아이가 틀렸다는 건데 우리 아이는 최고 점수잖아요. 그것의 의미는 실수를 했을 가능성이 제일 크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도 어, 저는 이제 우리 아이들을 밀착해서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얘기를 해주고, 시간 안배를 못하는 친구들은 그런 거 하게 하고, 문제 잘못 읽는 친구들, 어, 그리고 계산 실수하는 친구들 계속 얘기를 하지만 어머님들도 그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서 그런 게 이제 문자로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어, 테스트 점수는 그냥 문자로만 보고 관리는 제가 할 테니 어머님들께서는 참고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결국은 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학원을 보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 이제 학원에서 완벽하게 제가 어, 부족한 부분은 잘 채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이제 숙제, 과제 성취도나 이런 부분들은 저도 아이들에게 잔소리를 하고, 그리고 잘 안 되어 있을 때에는 집에서도 어느 정도 관리를 해서 과제 성취도가 더 높아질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은 같이 네, 관리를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관리 시스템으로 매시간 개인별 오답 노트가 제공이 되고 수업 복습 영상이 제공이 되니까 놓친 부분에 대해서는 클리닉 시간에 가서 네, 봐도 되고 집에 가서도 놓친 부분에 대해서만 잘 찾아보면 좋을 것 같지만 우리 아이들은 생각보다 복습 영상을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딱 부족한 부분만 찾아서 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요. 수업 후에 연구실에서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개인별 오답 노트를 마무리하고 귀가를 하는 그런 관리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제 개인별 오답 노트는 중요하다는 거는 우리가 모두 알고 있죠. 그래서 오답 노트가 중요하다. 근데 이제 그거를 마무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중요한 거는 다 알고 있지만 마무리하기는 쉽지 않아서 저희는 강제로 이동을 해서 오답 노트를 마무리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이들이 되게 힘들어해요. 수업 열 시에 끝나고 아, 또 가서 해야 되냐, 너무 힘들다, 오늘은 쉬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하지만 저는 이제 잘 회유하고 그러면서 좀만 더 힘내자, 다른 아이들도 가는데 가서 한번 더 마무리하고 가자. 그렇게 이동을 하면은 아이들이 처음에는 힘들어해도 일단 그날 제가 같이 마무리를 시켜주고 귀가를 하면은 그날의 성취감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시험 볼 때 제일 큰 도움이 되었다라는 얘기를 아이들이 먼저 해줘요. 그래서 막상은 힘들지만 이게 쌓이고 쌓이면서 좋은 학습 습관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이들도 만족도가 높고 그리고 결과로도 제, 제일 많이 이워, 이루어, 어, 이어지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구실은 이제 서-, 저와 이상훈 선생님이 같이 이제 개인 연구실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게 뒤질랜드 수학연구소라고 이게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주소가 떠요. 그래서 수업 후에 이제 같이 이동을 하고요. 네, 여기는 이제 바깥에서 촬영한 모습이고 내부는 이렇게 스터디 카페처럼 책상, 좀 넓은 책상들로 해서 우리 아이들이 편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쾌적하게 꾸며 놓았어요. 그래서 이제 과제 미흡자는 어, 강제 출석이지만 저는 웬만하면 뭐 우리 아이들 전부 다 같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프린트 저에게 말하면은 제공을 해주고, 학교별로 프린트가 제공되는 학교나 부교재가 제공되는 학교는 클리닉 시간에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고 있고, 범위가 조금 특이한 학교들도 전부 다 자료 제공하고 개념 설명이나 이런 것들을 클리닉 시간에 완벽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화수목금토 수업 끝나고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저와 이상훈 선생님 그리고 제자 출신 이 동네에서 상위권을 찍고 좋은 대학을 간 그런 선배들이 같이 멘토 역할도 해주면서 질문을 받아주고 있으니까 네, 클리닉 시간을 잘 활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클리닉을 참여를 하시면은, 하면 학생들이 하게 되면은 어머님들께서는 알림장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어, 입실 시간, 그리고 퇴실 시간, 그리고 그날 공부한 내용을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으셔서 몇 시에 퇴실했는지 그것도 사실 좀 걱정되는 부분이니까 그런 거를 확실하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화수목금토 열 시 말고도 토요일 한 시부터 다섯 시도 클리닉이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그 시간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근처에서 공부하다가도 학원이 없는, 학원 수업이 없는 요일에도 근처에 있다가도 그냥 책 가지고 질문할 거 있는 아이들 와서 질문 딱 하고 가고 이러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알차게 활용하면서 질문이 있을 때 질문거리만 가지고 와서도 할 수 있게 편하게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맡겨주시면은 반드시 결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강사 배은미였습니다.